자, 민초들의 정치학 개록, 민초들의 정치학 개론, 음식의 정치학, 음식이 정치고 정치가 음식이다 라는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음식이 정치고 정치가 음식이다 라는 책을 내신 분이 계세요. 한번 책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음식이 정치다. 송영애 교수님이신데 전주대학교 식품산업연구소의 연구교수로 계시는 분인데, 국가의 근본은 백성이고 백성은 먹을 것을 하늘로 여긴다. 음식이 정치인 까닭이다. 국가의 근본은 백성, 백성은 먹을 것을 하늘로 여긴다. 이분 송영애 교수님은 음식 스토리텔링 분야를 연구해서 박사학위를 받으신 분이고, 맛있는 음식 이야기와 식문화에 대한 강연 다니고 계시고, 앞으로도 음식과 관련된 글을 맛깔스럽게 쓸 계획이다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저서는 허균이 탐한 신도문 제작, 공조, 식품 마케팅, 식기장 이야기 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식이 정치다라는 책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나? 국가의 근본은 백성이고 백성은 먹을 것을 하늘로 여긴다는 말은 사마천의 사기에 나오는 말이랍니다. 세종대왕께서는 이 말을 통치 이념으로 삼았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를 조선의 으뜸 성군으로 기린다. 자, 국이민위본, 국이민위본. 국가의 근본은 백성이고, 그 다음 민이식위천, 백성은 먹을 것을 하늘로 여긴다. 그렇잖아요. 배고픈 백성을 채워주는 게 정치죠. 예, 국가의 근본은 백성은 우리 헌법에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죠? 예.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헌법 제1조 2항에 적혀 있다. 군림해서 권력을 제멋대로 휘두르지 않고 국민의 뜻을 받드는 것이 참 정치인 까닭이다. 음식이 정치다. 정치는 음식이다. 이 책을 쓴 이 뒷면에 보면은 이렇게 저자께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예. 굶주림으로 고통받는 국민이 없게 하고 나아가 더 맛있는 음식을 국민에게 나눠주는 것, 그걸 마음껏 누리며 풍족한 삶을 영위케 하는 것, 동서고금에 걸쳐 정치와 정치가가 존재하는 이유다. 그래서 음식이 곧 정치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제가 빨간 줄, 파란 줄, 초록색 세 줄을 썼는데요. 왜 이렇게 구분했냐고 하면 자, 굶주림으로 고통받는 국민이 없게 하는 것은 가장 기초적인 것이죠. 그죠? 예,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자. 예, 굶주림으로 고통받는 국민이 없게 하고. 자, 나아가서 더 맛있는 음식을 국민에게 나눠주는 것은 한 단계 더 위인 거예요. 한 단계 더 위입니다. 그죠? 더 맛있는 거. 그냥 배고픈 걸 채우는 게 아니라 더 맛있는 음식. 그리고 세 번째로 그걸 마음껏 누리고 풍족한 삶을 영위케 하는 것은 그것이 확산되는 겁니다. 어떻게? 문화적으로. 예, 더 여유 있어지고 더 즐거움을 찾을 수 있고 그렇게 나는 겁니다. 여기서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지난 대선을 앞두고 이제 이재명 후보께서 기본소득 이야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기본소득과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했죠. 그때 제가 기회가 있어서, 이재명 후보 캠프에서 특보를 맡으신 분께서 연락이 왔습니다. 저한테 연락이 와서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고 해서 만났는데, 천안함 사건에 대해서 후보께서 어떤 스탠스로 가져가면 좋겠는가, 한번 의논하기 위해서 한번 저한테 연락을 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아, 그래요. 뭐 좋습니다. 해서 만나서 점심 한 끼 제가 얻어먹었는데, 그러면서 이야기를 서로 했죠. 저는 뭐 뻔하니까 일단 대선 후보라고 한다면 천안함 사건이 최종적으로 정부가 발표한 거 이후로 소송도 있었고 재판도 있었고 하지만, 물론 뭐 작년 대선 이전에는 대법원 판결도 나기 전이기도 했고요. 그렇지만 어떻든 정부가 국가기관이 국가가 발표한, 공식적으로 발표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 발표를 존중한다. 그것이 처음이죠. 정부의 발표를 존중한다. 그러나 그에 대한 천안함 사건에 대한 많은 국민들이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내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과학적으로 그리고 합리적으로 또 객관적으로, 이 세 가지입니다. 과학적으로, 합리적으로, 객관적으로 다시 들여다볼 것이다 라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100% 일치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렇다면 완전히 일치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그 얘기를 하고, 물론 뭐 천안함 사건에 대해서 토론 과정에서 질문이 나온 적도 없고 그에 대해서 밝힐 기회도 없었기 때문에 그 멘트는 그냥 나오지는 않았지만, 아무튼 그 수준에서 이제 스탠스를 가져간다는 거는 충분히 서로 이해를 했고, 그러면서 제가 한 가지, 그러면 제가 지금 저 후보께서 기본소득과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심혈을 기울이시는데, 그 기본소득과 관련된 저의 생각을 한번 정리를 해서 한번 메일로 드려도 괜찮겠습니까? 라고 제가 여쭤서 제가 적어서 이제 보내드렸어요. 그 내용이 뭐냐면, 기본소득을 이렇게 강조를 하다 보면은 국민들한테 기본적인 어느 정도의 소득을 줘서 그에 대해서 이득을 준다. 굉장히 좋죠. 그렇지만 자칫 그것 자체가 복지인 것처럼, 복지고 복리 형태로 국민한테 베푸는 형태로 되는 거로 인식될 수도 있다는 점에 저는 약간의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요. 저는 굶주림으로부터 고통이 받는 국민이 없게 한다. 그걸 더 나아가서 맛있는 음식을 국민에게 나눠준다 라고 하는 그런 개념보다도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한 국가를 구성을 하고 있는 요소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예요. 국가가 구성 3대 요소라고 우리가 어릴 때부터 배운 게 있지 않습니까? 거기는 뭐가 있습니까? 국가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영토. 그 국가 영토, 국가의 구성 3요소 중에 영토. 또 뭐가 있죠? 예, 국민이 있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주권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영토와 주권과 국민이 국가를 구성하는 3대 요소라고 한다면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영토가 없어도, 영토가 없다 하더라도 망명해서 어딘가 멀리 가서라도 정부를 꾸릴 수는 있습니다. 무려 2000년 동안 영토 없이 헤매던 그런 민족도 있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주권을 빼앗겨도 투쟁을 해서 찾을 때까지 국가는 존속합니다. 그러나 국민이 없다면 어떻게 됩니까? 국민이 없으면 국가 자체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국가를 구성하는 3대 요소 중에 영토, 주권, 국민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입니다. 국민이 없으면 국가가 존속할 수 없는 거예요. 국가가 성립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국가 입장에서는 국민이 살아 숨쉬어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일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국민의 존재는 그렇다는 거예요. 국민이 자기가 열심히 일해서 일한 만큼 벌어서 그걸로 먹고 살고, 그게 아니라 우리 국가 내에 국민이 살아 숨쉬 존재해준다는 것만으로도 국가는 국민한테 무한 감사해야 될 뿐만 아니라 그 국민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권리를 보장해줘야 될 의무가 있다. 그건 국가의 의무예요. 그건 기본적인 소득의 개념이 아니라 국가의 의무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어떤 권리를, 그러니까 국가의 의무로 우리가 본다고 한다면 헐벗지 않을 권리, 헐벗지 않을 권리.
예, 굶주리지 않을 권리, 비맞지 않을 권리, 이 세 가지 권리, 이걸 우리가 의식주라고 본다면, 헐벗지 않을 권리라는 것은, 그러니까 약간 우리 의식주 할 때 의가 앞에 와요. 식이 두 번째로 오고 주가 세 번째로 옵니다. 그러면 사실은 먹는 게 더 중요하게 여겨지기도 하죠. 먹는 게. 그렇잖아요. 일단 안 먹으면 굶어 죽으니까. 예, 아무리 좋은 옷, 그러나 의가 앞에 오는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아보면 굶주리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을 자기가 처해 있는 위치, 심지어 동사무소에 가서 그 신고를 하면, 그 신청을 하면, 저소득층에 신청을 하면 기초수급 신청을 하게 되면 뭐 또 이렇게 정부에서 제공해주는 그런 게 있지만 그거 자체가 싫어서 신고 안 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냥 그러다가 그냥 집에서 변을 당하시는 분들이 계실 정도로. 예. 그만큼 헐벗는다고 하는 것, 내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고 입을 것도 초라하고 궁색하고 이런 상태로 있으면은 먹는 것보다도 그게 더 자신이 고통스러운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헐벗지 않을 권리가 1번이 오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사람으로서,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품위를 지킬 수 있을 만큼 잘 있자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그만큼 자기 몸을 보호하고 깨끗한 옷을 입고 할 수 있을 만큼의 품위를 유지시켜줄 그런 책임이 국가한테 있다는 거예요. 국가한테. 왜? 그만큼 국민은 소중한 존재이니까. 그 국민이 품위를 유지할 정도 입을 수 있을 만큼은 국가가 의무다. 뭐 그렇다고 옷을 사가지고 와서 주란 얘기 아닙니다. 그만큼 할 수 있는 만큼 소득을 보장해 줘야 된다. 우리 국민이 세금을 내야 될 의무가 있는 것처럼 국가는 국민이 헐벗지 않도록 할 최소한의 의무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굶지 않을 권리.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어디 누워있는 노숙자라 하더라도 굶어 죽지 않도록 만들어야 되는 것은 국가의 의무다. 아, 난 싫어. 어딘가 와서 거기 가서 밥을 먹으라고 하고 뭐 하는데 난 싫어. 그냥 노숙하는 게 제일 좋아. 물론 그런 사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아무튼 굶어 죽는 사람이 나와서는 안 된다. 우리 가끔 그렇잖아요. 세 모녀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나중에 가보니 아무 먹을 것도 하나고 냉장고도 텅텅 비어있는 그런 경우를 보잖아요. 그거는 국가가 직무유기한 겁니다. 그럴 수 있는 사람을 찾아내야 되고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을 스크리닝 해야 되고 체크해야 되고 그래서 굶어 죽지 않도록 아무 능력이 없어도 아파서 병상에 누워있어도 아무것도 없어도 굶어 죽지 않도록 그거는 건강의 문제까지 연결이 돼요. 그죠? 예. 아파서 아무런 치료를 받지 못하고 그냥 치료비가 없다는 이유로 치료받지 못한다? 그거는 국가가 직무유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비 맞지 않을 권리. 비 맞지 않을 권리는 뭡니까? 그냥 길바닥에서 하늘에서 내려떨어지는 비를 그냥 맞지 않을, 어딘가에서 비를 피할 수 있는 곳을 제공해야 될 최소한의 의무는 국가한테 있다는 거죠. 그러니 기본소득의 출발점이라는 것은 그 최소한의 국가가 국민들한테 일한 만큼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국민한테 그것만큼은 지켜줘야 한다. 그것이 국가의 의무다. 그래서 그러한 것을 제 생각을 적어서 이메일로 보내줬던 기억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한두 가지를 더 더한다고 한다면, 사회적 교감을 나눌 권리와 문화적 혜택을 누릴 권리는 한 단계 그 다음이죠. 그 정도 하면 우리가 적어도 복지국가, 예, 사회민주국가들, 유럽의 그런 국가들이 가는 길처럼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잖아요. 예, 의식주, 헐벗지 않을 권리와 굶주리지 않을 권리와 비맞지 않을 권리를 충족하면 그 다음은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사회적인 교류를 하고 사회적인 교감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것에 국가가 어느 정도 보장을 해주고 또 그러한 것을 제공해주는, 예, 그게 맞습니다. 먹는 것보다 최소한의 품위 유지, 예. 그러니까 문화적 혜택을 누릴 권리는 사람은 사회적인 교감을 통하고 또 그만큼 또 즐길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문화적으로. 그죠? 예술, 문화, 예술적으로 또 즐길, 그래야지 또 인격이 고양이 되고, 그죠? 품위가 유지가 되고, 거기까지 한 단계로 나가는, 예, 그래서 국가의 의무라는 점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한번 제가 자료를 만들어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식이 정치다 이야기 중인데요. 그래서 지금 이 송영애 교수님의 음식이 정치다 이 내용을 보니, 자, 지금 1895년 창업을 했다고 하던 일본의 이 식당에서 만든 음식, 이 음식에 정치적인 배경이 안 깔려 있을까요? 음식이 정치인데, 예, 128년 된 돈가스집 이래버리면 어이구 굉장히 오래된 집이 갖고 나왔지만 실은 1895년이 개업한 날이랍니다. 그죠? 제가 이걸 보자마자 1895 이 낯익은데, 왜냐하면 바로 그 전주에 제가 1895년 명성황후 시해를 했던 을미사변을 두 번에 걸쳐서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1895가 딱 이고져 있는데 거기 그 개업했다고? 어라? 응. 을미사변이 그대로 연상이 되고, 1905년에 돈가스가 탄생했다고 이 집에서 1905, 이 숫자도 제가 바로 또 한 주 전에 방송에서 얘기를 했는데, 예? 을사늑약 1905년. 그러면 1895와 1905를 믹스시킨 이번 회담에서의, 예, 그거는 음식이 정치라는 것을 모르지 않을 정치인들이 무언가 의미를 담았다고 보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예, 이 그래픽 SNS에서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거 이 그래픽 만든다고, 네, 한일회담? 한일회담, 친일회담, 친일회담 하기 하루 전날 3월 15일 날 오전에 제가 2시간에 걸쳐서 이 그래픽 제가 만든 겁니다. 그래서 트위터로 날렸습니다. 이 SNS에서 이걸 보신 분들, 아, 이거 <laughs> 신 대표가 만들었구나. 포토샵으로 만든 겁니다. 1895, 예, 렌카테이 창업, 1895 을미사변 그대로 그래픽을 나란히. 미쳤다. 이게 우연이라고? 이걸 우연을 믿으라고? 1905년 돈가스 탄생과 1905년 을사늑약을 그래픽으로 제가 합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트위터로 날렸습니다. 예, 그날. 회담 후 여길 따라, 렌카테이. 회담 후 여기를 따라간다고 1895년 창업하고 1905년 돈가스 최초로 탄생시켰다 자랑하는 일본 식당을 미쳤다. 1895년 명성황후 살해, 1905년 을사늑약 모르나 이것들은 생각이란 걸 안 하는 집단이구나 라고 트위터로 날리고 카톡으로 텔레그램으로 제가 막 다 얹어놨습니다. 예. 그런데 저도 추미애 전 장관께서 윤 100주년 관동 대지진 조선인 학살 현장에서 돈가스 만찬했다고 SNS에 올렸더라고요. 역사적 맥락 모르면 돈가스 당한다. 돈가스 넘어가겠나? 라고 일갈을 했습니다. 돈가스 당한다. 가스라이팅. <laughs> 가스라는 말이 이것을 겹치네요. 가스라이팅하고. 예, 역사적 맥락을 모르면 돈가스 당한다. 예. 나중에 들어보니 기시다가 좀 주장해서 우리 옛날 어릴 적 생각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도 사실이 아닌 것 같아요. 기시다가 강하게 주장을 해서 그 집을 정했다는 얘기가 또 들리니까. 관동 대진인 조선인 학살, 바로 이 식당으로부터 20분 거리밖에 안 된답니다. 도쿄 중심가 원조 돈가스 식당에서 윤석열 기시다 2차 만찬을 한다고 합니다. 가메이도 고노하리 다리에서 갓 30살가량의 조선인 부인이 성기에 죽창이 꽂힌 데 참살당한 사체를 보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녀는 임신부였고 차마 똑바로 볼 수가 없었다라고 관동 대지진 조선인 학살에 대한 일본 국가와 민중의 책임이라는 책을 쓴 야마다 쇼지가 지은 책에 그 내용이 나온답니다. 예, 1923년, 정확하게 100년 전이네요. 1923년 관동 대지진 때 일본 시민이 목격한 것. 저 비극이 목격된 곳이 바로 이 렌카테이 돈가스 식당에서 불과 20분 거리에 있다는 겁니다. 예. 저것뿐만 아니라 일본 수도 한복판에서 우리 동포에 대한 일본인의 대학살, 그죠? 유언비어까지 살포해 가면서 예. 관동 대지진 조선인 학살은 1919년 거국적 3.1 독립운동으로 조선의 독립운동의 기세에 크게 놀랐던 일본이 4년 뒤에 대지진이 일어나자 의도적으로 조선인에 대한 적대감을 이용하고 우물에 독을 탔다, 조선인 폭동 등의 오보들을 유포하고 유언비어를 살포하고 계엄령으로 군대를 통해 직접 학살하거나 일본 군중들을 이용해서 무차별 학살을 유도했던 사건입니다. 예. 그래서 추미애 전 장관께서 일가를 합니다. 지난 3.1절 기념사도 주권 상실이 세계 변화에 준비 안 된 조상 탓이나 하고 있던 그러다가 하필이면은 관동 대지진 100주년 된 올해 도쿄 한복판에서 돈가스 당하는 한국 대통령을 역사에 어떻게 기록할까요? 돈가스 목에 걸려서 걸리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예, 하나 더 추가해야 되죠. 관동 대지진 1923년 9월 1일 도쿄 요코하마 조작된 유언비어가 난 집단 감기의 그 현장, 거기서 100년 만에 거기서 돈가스 맛있었을까요? 예. 음식이 정치다. 송영희 교수께서는 국가의 근본은 백성이고 백성은 먹을 것을 하늘로 여긴다. 음식이 정치인 까닭이다. 머리글부터가 음식이 정치고 정치가 음식이다. 이렇게 목차를 한번 이렇게 보니까 재밌는 내용들이 많아요. 한번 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속이 빤히 보이는 정치쇼 단식 투쟁은 왜 하는 걸까라는 것부터 족발, 호떡, 순대국밥은 정치인들의 서민 음식이다. 추가하고 싶어요. 라면, 그리고 또 떡볶이, 또 이쪽 김밥. 그죠? 정치인들 뭐 때만 되면 쭉 가서 시장에 가서 하나씩 집어서 먹으면서 돈 계산하잖아요. 예, 그거는 서민 음식인데 그걸로부터 정치하는 사람들을 쇼를 하지 않습니까? 정치인들은 라면 값도 정확히 모르는 라면 마니아다. 또 정치의 음식이라는 코너에서는 밥값도 못하면서 제 밥그릇만 챙기는 밥통들의 밥맛. 현금으로 가득 채워진 사과박스는 판도라의 상자다라는 재밌는 내용도 있고, 배반의 음식 코너에서는 정치하는 사람들은 계란을 좀 맞아야 되겠습니다. 좀 맞아야 안 되겠습니까? 정치하는 사람들 계란을 좀 맞아야 안 되겠습니까? 정경유착의 치명적인 단맛의 유혹, 사카린 밀수 사건도 다뤘고요. 또 칼국수를 확실히 즐겨 드셨던 칼 같은 데도 김영삼 얘기하네요. 그죠? 칼국수 하면 김영삼 생각나죠? 이 배반의 음식 코너. 근데 화합의 음식에서는 정주영 1000마리 소떼는 100만 인분 식량이었다. 참 정주영 그죠? 회장, 현대그룹 회장, 정치에 나서는 또 그런 모험도 했지만 소를 끌고 북한으로 갔었던 정말 대단한 우리 역사의 한 획을 그었던 사건이었죠. 그게 지금 몇 년 전인데 아직까지도 우리는 전진하지 못하고 여러 차례 노력을 했지만 계속 제자리 머물러 있습니다. 오히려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주변 백리 안에 굶주리는 사람 없도록 하라. 그 경주의 최씨 최부자 얘기인 것 같은데, 주변 100m 안에 굶주리는 사람, 잠깐 이제 말씀드리고 하면, 경주 최부잣집 얘기를 하다 보면 주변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 아무도 없게 하라. 그만큼 베푼 집안인 것만 생각하는 분들은 모르는 거예요. 그 윗대에 올라가면 아버지, 할아버지 때 백리 안에 굶주리는 사람이 없도록 하기 시작한 그 선대에서는 굉장히 그 소작농이나 주변 분들한테 굉장히 원성을 사서 한 번은 그 분들이 소작농 하는 분들이 가서 완전히 집안을 완전히 엎어버렸답니다. 그래서 그때 충격을 받은 그 아들이 그 다음부터는 곳간을 풀기 시작하고 손주대에 와서 주변 백리 안에 굶주리는 사람이 없도록 하는 그렇게 이제 변화했다니, 또 그 후손이 바로 최제우 동학, 예, 했던 최제우 선생이 그 후손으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자, 가배차를 마시며 명성황후와 대한제국을 꿈꾸다, 희생을 통한 조화와 통합과 상생의 비빔밥 정치 등 재밌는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는 음식이고 음식이 정치다. 이 책 한번 기회 되면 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식이 정치다.